오소서 성령님. 네, 오늘 대림 일주일로 이제 대림 안의 첫 초가 켜졌습니다. 어, 또 전례력으로는 새해 첫날을 맞이하는 날이기도 하죠. 또 아기 예수님을 기-, 탄생을 기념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이 은총의 시간에 여러분들 가정 모두에 주님의 은총이 축-, 은총과 축복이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어, 오늘 강론은 미사 후에, 어, 특강이 있죠. 네, 특강이 있기 때문에 아주 짧게 복음의 핵심 메시지만 함께 나누고 끝내고자 합니다. 어, 복사들 좋지? 안 좋아? 좋지, 그지? 자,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날 당신께서 다시 오실 그날의 모습을 아주 생생하게 묘사를 해주시죠. 그 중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에 두 사람이 들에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이 말씀에 대해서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참으로 두렵기도 하고 아리송한 말씀이기도 하죠. 겉으로 보기에 두 사람은 이 똑같은 들에 있었고 똑같이 들에 있었고 또 두 여자는 똑같이 맷돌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겉모습과 행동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지요. 그런데 왜 한 사람은 구원받고 한 사람은 남겨진다라는 말씀을 하신 걸까? 그 다음에 이어지는 구절에서 우리는 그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깨어있으라. 너희의 주인이 어느 날에 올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 라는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차이가 바로 깨어있는 믿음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십니다. 들에 있는 두 사람에게, 사람에게서 우리는 하느님에 대한 근본적인 믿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느님을 신뢰하고 또 그분과 함께 들에서 일하는 사람은 데려가시지만 하느님이 없이 세상 일에만 전념하고 파묻혀서 일하는 사람은 데려가지 않겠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또한 맷돌질하는 두 여인은 우리를 조금 더 깊은 믿음의, 믿음을 성찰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죠. 맷돌질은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의 매일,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일상을 이야기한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일은 율법과 의무를 행하는 것을 또한 상징하기도 하죠. 중요한 것은 그 일을 내가 왜 하고 있는가에 있습니다. 어떤 이는 하느님의 사랑하는 믿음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맷돌을 돌립니다.
하지만 어떤 이는 그저 습관처럼 혹은 어쩔 수 없는 의무감으로 맹목적으로 맷돌질을 합니다. 겉모습은 똑같이 성실해 보일지 몰라도 그 안에 있는, 그 안에는 살아있는 믿음이 없으면, 그 안에 살아있는 믿음이 없으면 그 수고는 구원과 멀어질 수 있다라는 경고이기도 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사도, 사도 바오로가 제이 독서에서 하신 말씀은, 말씀을 우리는 잘 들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잠에서 깨어날 시간이 이미 되었습니다 라고 말하죠. 그리고 마지막에 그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를 입으십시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잠에서 깨어난다는 것은 단순히 눈을 뜨는 것을 의미하지만은 않습니다. 습관적인 신앙생활, 또 의무감에 젖은 봉사, 목적 없는 분주함이라는 영적인 잠에서 우리가 깨어나야 한다라는 말씀이기도 하죠. 그리고 나의 모든 말과 행동에 이제 누구를 입어야 되냐? 예수 그리스도라는 옷을 입어야 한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똑같은 맷돌질이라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면 그것은 기도가 됩니다. 똑같은 직장생활, 똑같은 가정일이라도 주님을 기다리는 설렘으로 하면 거룩한 준비가 되죠. 오늘 대림시기를 시작하면서 흥청대는 술잔치와 만취, 음탕과 방탕, 또 다툼과 시기와 같은 우리의 어둠의 행실을 벗어버리기로 다짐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내게 주어진 맷돌질을 사랑과 믿음으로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께서 바로 그 깨어있는 우리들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를 모두 당신 곁으로 데려가실 것이라 믿으면서 오늘 이 미사 정성껏 봉헌했으면 좋겠습니다.